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일월 이십이일 시장 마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참 버라이어티한 하루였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팔 퍼센트 결국 하락 마감했고요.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 수급의 이천사백칠십 선에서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 거래일 연속으로 외국인 수급이 유입되면서 상승보다 하락 종목이 두 배 이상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대형주 위주의 수급이 몰리면서 큰 하락은 막았던 하루였습니다. 에이아이 훈풍이 지속되는 가운데 모든 악재를 다 가지고 있는 이차전지 업황 악재에 수급이 엇갈렸던 모습을 보였고요. 그럼에도 장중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한 중국, 항생 이 퍼센트나 또 하락했습니다. 아시아 증시 전반에 영향을 받는 모습이었으나 환율이 천삼백삼십 원 이하로 떨어지며 외국인 수급이 시장을 떠받치는 모양새를 보였습니다. 테마는 역시 반도체와 제약, 특히 셀트리온이 시장을 이끌어가면서 가는 놈이 더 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보험과 금융업이 반등하는 모습으로 봐서는 냉정하게 상승세가 지속되기는 힘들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바입니다. 자, 다음 하이닉스 먼저 보겠습니다. 저평가의 대표주자인데요. 메모리 반도체는 차치하더라도 에이치비엠 반도체 글로벌 전체 엠에스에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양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엠에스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주가가 value보다 상승 여력이 더딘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구일 지난 금요일 외국인이 무려 일백만 주를 담으면서 시장에 시그널을 보냈고 에이치비엠 반도체 이외에도 디램과 낸드플래시의 연간 평균 생산 단가가 연내 지속적으로 오를 것이라는 전망 속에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디램의 경우에는 평균 판매 단가 에이에스피가 십팔 퍼센트, 낸드플래시는 이십삼 퍼센트나 오를 것으로 연마, 예상되면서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크게 개선될 전망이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엔비디아 이외에 오픈 에이아이 관련 반도체 기대감까지 더하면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기대감을 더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십사만 오천 원의 고점을 뚫기에는 추가적인 어떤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삼성전자입니다. 실적보다 기대감입니다. 최근 개인들도 많은 정보로 인해서 주가의 이슈들을 예측하는 것이 수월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진짜 주가의 상승은 왜 오르는지 모를 때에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사 분기 잠정 영업이익은 이미 대폭 감소함을 발표했었는데요. 이십오일 하이닉스와 엘지전자의 실적 발표를 시작으로 이십육일 드디어 삼성전자와 삼성전기가 실적 확정치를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특히 연간 실적은 대폭 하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르고 있는데요. 그동안 삼성의 감산 전략, 반도체 업황 전체 반등의 시그널, 이십사 년에 에이아이와 엑스알의 훈풍, 에이치비엠 반도체 수요 증가 등으로 계속해서 호재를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포트에 반드시 담아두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다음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호재 덩어리이고요. 바야흐로 삼성의 전성시대입니다. 십삼 년 제가 제도권에서 근무하면서 다시 삼성 펀드를 다, 담아야 되나 할 정도로 많은 이슈를 몰고 다니는데요. 글로벌 지속가능성 이에스지 평가에서 세계 일 위 플래티넘 등급을 달성했다라는 소식에 장중 삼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바이오 시밀러 분야에서는 바이오에피스가 글로벌 매출 오조 잭팟 시장인 발작적 야간 혈색 소뇨증 치료제 시장에서 바이오 시밀러로 첫 허가를 획득하면서 영업이익의 대폭 개선을 예고하고 나선 상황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후에 십구 개월 만인데 임상 삼 상까지 마치고 오리지널 의약품과 동일성을 입증을 하고 최종 승인을 받았다는 내용인데 정말 국뽕이 차오르는 최근 삼바의 행보입니다. 자, 제도권 추천주 드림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복합 테마가 유행이다 라는 주제를 담아봤고요. 바야흐로 에이아이 전성시대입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 소개해드린 추천주 드림텍은 무선 바이오 센서를 토대로 웨어러블 기기에 탑재되어 개인의 건강을 체크하고 삼성 갤럭시 링, 최근 테마죠. 그 기능을 독점적으로 납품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테마도 모자라서 에이아이 헬스케어 사업까지 진출한다고 하니 그간의 영업이익 감소폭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될 정도입니다. 원격 의료 시장은 우리나라 이천이십오 년 목표로 진행이 될 예정인데 매년 이십오 퍼센트씩 성장하는 고부가 가치 산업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헬스케어 관련 전반적인 시장 확대가 예상되는 가운데 웨어러블, on-device, 헬스케어, 원격 의료의 세 가지 테마를 갖고 있는 드림텍, 주가는 백이십일 선에서 정확하게 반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입니다. 피씨비 삼 대장 오늘 주가가 셋 다 날아올랐는데요. 삼성전기와 인터플렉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까지 최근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대표적인 인쇄 회로기판 피씨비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작년 기준 영업이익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면서 나머지 두 종목에 대해서 뒤늦게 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결국에는 저평가된 부분을 외국인이 삼십일만 주 대량 매수하면서 키 맞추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금 에이아이 최대 수혜주는 작고 똘똘한 기판으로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의 피씨비를 여러 개 쌓아올린 엠엘씨씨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삼 대장은 어느 것을 사더라도 어, 사이클은 있겠지만 이십사 년 내내 좋은 모습을 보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리노공업입니다. 결국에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초소형 반도체 검사 장비계의 비티에스라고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결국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제도권에서 한 달 전부터 추천한 대표적인 대장 종목인데요. 후공정에서 웨어러블 관련 작디 작은 반도체를 검사하는 장비로서 본인들만의 플랫폼으로 세계 일 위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오늘 드디어 이십사 년 실적 전망치가 발표되었는데요. 영업이익이 십육 퍼센트나 증가할 것이라는 신한의 리포트가 발간되었습니다.
이십삼 년에도 높은 매출 성장을 이끌어냈었는데요. 맞춤형 주문 생산, 생산 효율화, 실적 반등 등이 대표적인 수혜 이유였습니다. 의료기 부품과 웨어러블, on-device의 수혜주가 넘쳐나는 가운데 실적이 실제로 뒷받침되는 몇 안 되는 종목임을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셀트리온입니다. 디비증권에서 매수 목표가를 십오 퍼센트 상향 조정하면서 주가가 튀어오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더불어 제약도 같이 오르면서 삼천만 개미의 희망이 되살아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유플라이마의 사 대 바이오시밀러와 바이오 베터 시장에 더하여 이십사 년에는 두 개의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이 추가되면서 현재 시총에서 십조 이상의 여력이 있다면서 상승 요인을 밝혔습니다. 이론적인 목표가는 실적이 폭망했지만 어, 합병 이슈와 원가 절감 이슈, 재고 문제가 해결되는 삼 분기에는 본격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됩니다. 미리미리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에서 어, 매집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내일 주요 일정 마무리하겠습니다. 중시, 중국 증시 휴장이고요. 이닉스의 공모 청약이 있습니다. 이차전지가 최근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인다 하더라도 최근 공모주 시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청약하실 분들은 청약을 하시고요. 삼성증권에서 하고 있습니다. 케이웨더 공모 청약이 있고요. 빅데이터 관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에서 엔에이치 증권을 통해서 청약할 수 있고요. 국내에서는 현대건설 실적 발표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존슨앤존슨, 티아이, 그다음 지이, 버라이즌, 피엔지, 넷플릭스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월요일 날은 미국의 특별한 중요 지표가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